나빠양. 발가양은 창밖을 내다보면서 지난주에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 생각했어요. 많은 일이 있었지요. 좋지 못한 일들이었어요. 몇 가지 일은 단지 조금만 나쁜 일이었어요. 거만 씨의 테니스 라켓 끈이 스파게티로 바뀌었지요. 그리고 먹보 씨가 먹고 있던 크림빵의 크림이 치약으로 바뀌기도 했어요. 몇 가지 일은 정말 아주 아주 나빴지요. 멋져양의 샤워기에서는 먹물이 쏟아져 나와 몸을 더럽혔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걱정씨의 집 벽에 갈라진 틈처럼 보이도록 그림을 그려놓았지요. 걱정씨는 집이 무너질지도 모른다고 걱정하면서 헛간에서 지내기 시작했어요. 몇 가지 일은 정말이지 매우 매우 나빴답니다. 어떤 사람이 톱으로 이저씨의 자동차를 반토막 내어버렸지요. 다행히도 이저씨는 당황하지 않았어요. 이저씨는 나머지 반토막을 깜빡하여 집에 두고 온 것이라고만 생각했거든요. 어떤 사람은 깔끔양이 휴가로 멀리 떠난 사이에 그 집에 들어가 수도꼭지를 모두 틀어 놓았답니다. 깔끔양은 아주 당황했지요. 이런 짓을 모두 누가 저질렀는지 아무도 몰랐지만 발가양은 그 사람이 누군지 짐작할 수 있었어요. 나빠양의 짓이야. 발가양은 혼잣말로 중얼거렸지요. 나빠양은 성미가 좋지 못했어요. 좋은 것과 거리가 멀었지요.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까마득히 거리가 멀었답니다.
하지만 어떻게 해야 나빠양을 붙잡을 수 있을까요? 발가양은 마음속으로 그 문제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러자 발가양에게 하나의 생각이 떠올랐어요. 매우 훌륭한 생각이었지요. 다음 날 읍내의 광장에 벽보가 붙었어요. 지난주에 있었던 가장 장난이 심하고 못된 짓을 찾아내는 대회가 열린다는 안내문이었어요. 1등 상은 멋진 휴가 여행이라고 했지요. 나빠양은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쉬운 일이지? 저 휴가는 틀림없이 내 몫이야. 대회가 열리는 날이 밝았어요. 정오가 되자 많은 사람들이 읍내의 광장에 모여들었어요. 광장 한 복판에는 연단이 만들어졌어요. 발가양이 나서서 사람들을 조용히 시킨 다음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참가자들이 한 사람씩 연단 위에 올라와 각자가 한 일을 설명하면 나중에 심사위원들이 우승자를 가릴 것입니다. 먼저 나빠양의 차례입니다. 나빠양은 연단 위로 올라갈 때를 기다리는 것조차 지루했어요. 그만큼 들떠 있었답니다. 나빠양은 전날 밤 자신이 저지른 가장 나쁜 짓, 어떻게 보면 가장 잘한 짓이기도 하겠지요. 가장 나쁜 짓이 무엇이었는지 고르기 위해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어요. 그래도 결정을 하지 못했지요. 그래서 저지른 일을 모조리 사람들에게 설명했어요. 거만씨의 테니스 라켓 끈에서부터 물에 흠뻑 젖은 깔끔양의 집에 관한 일까지 하나도 빠뜨리지 않았지요. 그 일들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설명했답니다.
나빠양은 열중한 나머지 모여든 사람들이 쥐죽은 듯 조용해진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그녀가 그들의 표정을 쳐다본 것은 설명이 모두 끝난 뒤의 일이었지요. 나빠양은 발가양을 쳐다보았어요. 발가양은 그 광장에 모인 사람들 가운데 혼자만 새침한 미소를 짓고 있었지요. 그제야 나빠양은 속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장난으로 그랬을 뿐이에요. 그녀는 더듬거리며 말했지요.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까? 발가양이 말했어요. 나빠양은 매우 부끄러운 표정으로 대답했지요. 죄송해요. 나빠양은 그날 교훈을 얻었어요. 그 교훈은 여러 주 동안 계속되었지요. 그동안 나빠양은 피해를 입힌 모든 물건을 고쳐주고 깔끔양의 집도 깨끗하게 청소해 주었어요. 이저씨의 자동차는 결코 이전과 똑같은 모습을 되찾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이저씨는 그 차가 이전에 어떤 모양이었는지 기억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나빠양이 해주었던 그 어떤 일도 연단 위에 서 있을 때 사람들이 그녀를 노려보던 것과 더 나쁘지 않았답니다. 그 뒤 오랫동안 나빠양은 나쁜 짓을 할 엄두조차 내지 못했지요. 그리고 그날 또 다른 사람 하나에게도 똑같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바로 장난씨의 경우이지요. 장난씨는 연단 가까이에 있던 그의 자리에서 살며시 빠져나와 도망치듯 집으로 돌아갔어요. 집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안도의 한숨을 깊이 내쉬었답니다. 오늘의 이야기 재미있었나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